십 년 이상 살았으니까 이혼하면 당연히 재산 절반 가져오는 거 아니냐고요? 제가 이혼상담 천 분 넘게 해봤지만 음, 이렇게 생각하셨다가는 이혼하고 거지됩니다. 상상하는 대로 희망을 드리는 박상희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이혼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혼 후에 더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경제적인 토대가 단단히 받쳐줘야 이혼 후에 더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혼하고 나서 내가 더 가난해진다면, 거지가 된다면, 그럼 이혼한 게 과연 맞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그래서 이혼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재산 분할이에요. 그런데 전업주부라도 내가 인터넷 찾아봤는데 당연히 오 대 오로 재산 가져온다고 하더라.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잘못 생각하시면 이혼하고 나서 거지가 됩니다. 전업주부가 이혼한 후에도 경제적으로 잘 살 수 있는 조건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이혼 후에 행복한 새 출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먼저 재산 상황을 파악하셔야 돼요. 보통 전업주부로 지내시는 많은 분들이 남편이 도대체 얼마를 버는지, 모아둔 재산이 얼마인지, 그리고 부동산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남편이 과연 얼마를 모아두었는지, 그리고 특히 더 중요한 건 남편이 혹시 빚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은 그냥 생활비를 다달이 타서 쓰거나 아니면 카드를 사용해서 이런 자산 규모를 전혀 모르고 계시는데요. 남편이 알려주지 않는다. 그렇다면 적어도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등기부등본이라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근저당권이 얼마가 설정되어 있는지 이 정도라도 확인은 해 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재취업을 준비하셔야 돼요. 이혼하고 나서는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셔야 되는데 갑자기 일을 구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파트타임이라도 상관없으니까 가볍게라도 일을 시작하셔야 돼요. 일을 할 때는 내가 왕년에 얼마나 잘 나갔었는지, 내가 과거에 얼마나 소득이 높았었는지를 고려하셔서는 안 돼요. 그냥 연습 삼아 내가 일단 사회에 나가본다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간단한 일이라도 잡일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일을 뭐든지 시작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남편의 유책증거 이런 것들을 차곡차곡 모아두셔야 돼요. 남편의 폭언, 욕설, 부당한 대우, 음주, 도박 등등 내가 혼인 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나를 고통받게 했던 증거들을 모아두시는 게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욕을 하는 카톡 메시지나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 있는 사진, 다시는 술 먹고 난리치지 않겠다라는 각서, 이런 것들을 절대 불태워버리시면 안 됩니다. 판사님은 누구의 문제로 혼인관계가 파탄되었는지를 함께 고려를 하는데요. 특히 최신 판례는 남편의 외도, 불륜 이런 부분도 재산분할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자료로 함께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어차피 위자료 금액을 산정한다고 해도 그 금액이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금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유책 증거를 통해서 재산분할의 기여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전략을 구성하려면 반드시 이런 증거들을 없애버려서는 안 됩니다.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 텐데요. 중학생 아들을 키우는 아내분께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남편이 너무 의처증 증세가 심해서 이 부분 때문에 이혼을 하고 싶다라고 찾아오셨는데요. 이분은 원래는 보험 일을 하셨어요. 그런데 고객을 만나는 것조차도 남편이 극도로 싫어해서 결국에는 일을 그만두고 남편한테 생활비를 탔으면서 살고 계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남편이 술만 마시면 오늘 어디 갔다 왔어? 누구랑 만났어? 정말 마트에서 장만 봤어? 이렇게 계속 아내분을 못 살게 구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분께서는 돈도 다 필요 없고 그냥 아들만 내가 키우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키우려면 적어도 집 한 칸과 먹고 살 돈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먼저 경찰에 신고를 해서 남편을 아내와 분리 조치시켰습니다. 더 이상은 위협을 할 수 없게끔요. 그리고 남편의 재산, 예금, 부동산, 적금, 보험 싹 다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재산 상황이 파악이 되겠죠. 그리고 그동안 남편이 끊임없이 아내분을 괴롭혔던 의처증 증세에 관한 에피소드와 그와 관련된 증거들을 재판부에 다 현출을 합니다. 그리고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이분께서는 편의점에서 하루 세 시간씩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셨습니다. 일 년 정도 소송이 진행됐고요. 재판이 끝났을 때는 아내분께서는 오억 상당의 남편 명의 아파트와 위자료로 이천만 원, 그리고 아들에 대한 양육비로 한 달에 칠십만 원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저희 사무실 근처에 살고 계셔서 한 번씩 커피를 사들고 오시는데요. 지금은 훨씬 행복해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그만두셨던 보험일도 다시 시작하셔서 한 달 급여로 생활은 충분히 하고 계십니다. 가정주부로만 살아왔는데 이혼을 해야 되는 상황에 처해 계시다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셔서 행복하고 풍족한 새 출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